저희는 소금폰이 없.
외국색이.
어, 외국색인데 그 저런 페인트가 없다는 거지.
나 여기 나오나?
수입해야 돼.
봐봐.
올라가는 건가 봐.
그럼 난 철인 3종 경기야 오늘. <laughs> 맞아.
진짜예요?
네. 뱃살 쏙 빼고 가는 거지 뭐. <laughs>
음.
그지? 사과향 나지 않아?
생 올리브 맛이 나네.
글씨?
흐려가지고. 역광이야. 내가
짠.
사랑.
무스띠에생드마히.
왔어요. 철인 3종 경기. <laughs> 별이 안 보여, 근데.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view 보는 건가?
이거 봐봐.
야야야, 하늘 봐, 하늘 봐. 독수리. 독수리 아닌가?
<laughs>
나와.
태어난다면 새로 태어나고 싶어. 무대.
야, 독수리, 와, 멋있. 독수리가 없어요. 근데 독수리 오니까 얘네 난리 났어. 독수리 멋있었다. 야, 오늘 뭔가 니네 사진이 왜 이렇게 이쁜지 생각 보니까 얘는 파랑으로 맞추고 넌 녹색으로 맞춰 보여.
아, 웃어야지.
깔끔해야 돼.
웃어야지.
놀러 앉임.
개 두 마리 딱.
근데 걔들이
유선이 먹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싸.
좋아하는 거.
괜찮은데? 아, 여기.
유선이 계속 찍.
아니, 맛있지 않아?
맛있어.
먹어봐. 오!
둘, 셋, 둘, 셋.
멋지다.
외국색이야.
외국 색인데 저런 페인트가 없다는 거지.
야, 여기 나오나?
수입해야 돼.
봐봐.
아,
수입하면 돼.
나오나.
수입을 하면 돼.
나오지.
이거 간판에서.
나오지.
땀 흘리는데 우동이 아직도 다. 쟤네 둘이 뭐?